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2015 KIHL 정규리그 스켈리도 타이탄스 대 인빅투스 웨이브즈의 경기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선수를 위해 모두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제 3라운드 첫 번째 경기 시작되겠습니다. Face-off 진행됐습니다. 스켈리도 타이탄스 대 인빅투스 웨이브즈, 인빅투스 웨이브즈 대 스켈리도와의 경기. 파란색 유니폼이 스켈리도, 녹색 유니폼이 인빅투스가 되겠습니다. 센터라인에서 패스 찔러준 거 뺏어내는 스켈리도 타이탄스입니다. 팀 왈린가 여기 slap shot. 제이를 막아내고는 용현호 골리인데요. 여기에서 불규칙 바운드 된 거, 그렇지만 용현호 골리가 잘 처리했습니다. 반한수, 박탄입니다. 김은준 돌파하면서 슈팅! 그렇지만 살짝 빗나갔습니다. 웨이브즈 보드 패스 나간 거 이상엽입니다. 이상엽 뒤쪽 빼준 거 여기서 wrist shot 들어갔습니다. 88번 강경훈 선수의 첫 번째 득점. 1피리어드 3분 36초 만에 선취골을 뽑아냅니다. 1대0으로 앞서 나가는 인빅투스 웨이브즈입니다. 자, 롱 패스 나간 거 받아내고 김현민 사이드 패스 나갔고요. 또 패스 나갔습니다. 여기서 크로스 패스 한 거 슈팅 들어갔습니다. 김현민 선수의 득점. 42번 이상엽 선수와 이도형 선수의 패스를 받아 파워플레이 골로 성공시킵니다. 1피리어드 10분 23초 만에 두 번째 골을 신고합니다. 마노스 볼리카키스. 자, 옆쪽으로 패스 찔러줬고요. 돌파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wrist shot, 여기 재차 슈팅, 이선호 선수의 슈팅이었습니다. 자, 지금 퍽을 빼돌렸고요. 반한수, 김은준입니다. 김은준 뒤쪽 빼줬고 여기에서 wrist shot 들어갔습니다. 공간을 내준 상황에서 강경훈 선수의 시원한 wrist shot이 터졌습니다. 3대 0으로 앞서 나가는 인빅투스 웨이브즈입니다. 자, 롱 패스 나간 거, 여기서 찔러줬습니다. 여기서 슈팅. 71번 저스틴 린제 선수인데요. 오늘 경기부터 린제 형제가 새롭게 들어와서 뛰고 있습니다. 타이탄스 퍽을 빼줬고요. 팀 알린가입니다. 팀 알린가 한 명 제치고 여기 슈팅까지 이어집니다. 그렇지만 용현호 골리 잘 막아냅니다. Face-off 다른 쪽은 스켈리도 타이탄스입니다. 파워플레이 기회고요. 아론 게디스 여기 슈팅, 그렇지만 굴절되면서 살짝 빗나갑니다. 제이미 코틴 선수의 재치 있는 굴절샷이었습니다.
자, 사이드 지점 쪽 뒤쪽 빼줍니다. 여기서 slap shot! 네드 아킨 선수의 빠른 slap shot이 나왔습니다. 자, 지금 퍽을 돌리고 있고 파워플레이 기회를 맞이하고 있는 스켈리도 타이탄스 케빈 아이슬러. 자, 지금 찔러서 퍽 없는 거 여기에서 슈팅! 그렇지만 저스틴 린제에게 기회가 왔는데 골대를 맞습니다. 자, 패스 좋았고 슈팅까지 좋았는데요. 자, 지금 길게 길게 돌리고 있는 스켈리도 타이탄스인데요. 아, 여기서 패스 미스입니다. 김홍익입니다. 강한 발책. 자, 지금 마노스 볼리카키스를 상대로 강한 히트이 나왔는데요. 아론 게디스 지금 용굴 선수가 자, 퍽 다툼 나누고 있는데 여기서 지금 제치고요. 스케이팅으로 해서 지금 두 명을 제치고 있습니다. 여기서 끝까지 가고 있고요. 아론 게디스 뒤쪽 빼준 거 이수혁 선수 패스 받은 거 체르민스키 슈팅 들어갔습니다. 체르민스키의 리바운드 득점. 체르민스키가 팀의 첫 번째 골을 만들어냅니다. 1대3으로 추격하게 됩니다. 시구에 참여한 두 어린이와의 인터뷰 가져봤습니다.
선수고 웨이브즈에서 17번으로 뛰고 있습니다. 오베치킨 미국 NHL 있는 팀에 들어가서 훌륭하고 멋있는 선수가 되고 싶어요.
저는 경희초등학교 4학년 신윤민입니다. 슛을 잘 쏘는 강경훈 선수와 김기성 선수를 좋아합니다.
웨이브즈 화이팅!
3대1로 인빅투스 앞선 가운데 5대3 파워플레이 기회로 2피리어드 경기 시작되겠습니다. 여기에서 크로스 패스한 거 슈팅! 그렇지만 살짝 빗나갔습니다. 반한 선수 슈팅이었습니다. 퍽을 넓게 넓게 가져가고 있는 인빅투스 웨이브즈인데요. 이상엽입니다. 뒤쪽 빼준 거 김현미 한 명 제치면서 슈팅! 김영 골리 잘 막아냈습니다. 자, 용국일입니다. 그래서 slap shot! 그렇지만 수비수 맞고 사이드 지점 쪽 간 거 퍽을 뒤쪽 돌립니다. 여기서 다시 옆쪽 빼줬고요. 여기서 wrist shot! 이상호 선수가 슈팅으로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자, 뒤쪽 가고 있는데요. 아, 여기서 패스 미스 단 거 체빈스키의 롱 패스. 자, 지금 페널티 박스에서 나오고 있는 Riley Horgan입니다. 1대1 찬스. 여기 슈팅! 여기서 리바운드 샷 들어갔습니다. 스켈리도 타이탄스 한 점 차로 추격하게 됩니다. Riley Horgan 선수의 득점. 자, 여기서 슈팅까지 좋았는데 리바운드까지는 용현호 골리도 막기가 어려웠던 상황이었습니다. 자, 사이드 지점 쪽 인빅투스 웨이브즈 돌파하는데 자, 여기에서 interference 페널티 받고 있는 케빈 아이슬러고요. 자, 지금 7초가 안 된 상황에서 delaying the game 페널티가 났는데요. 약 40초 후에 자, 네드하켄 선수가 delaying the game으로 해서 불과 34초 만에 3명의 선수가 페널티 박스에 나가게 되는 타이탄스입니다. 절대적인 5대3 파워플레이 기회를 갖게 되는 인빅투스 웨이브즈인데요. 그러나 뒤쪽 빼줬습니다. 김홍익 여기에서 slap shot! 박태환 선수의 시원한 slap shot이었는데요. 여기서 슈팅, 한구용 선수 슈팅이었고요. 이도형 선수 저 behind net 지점 여기서 패스 나간 거 여기서 슈팅, 그러나 뒤쪽 빼줬고요. 김은준이고요. 여기에서 slap shot 들어갔습니다. 자, 지금 한구용 선수의 득점인데요. 자, 지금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한구용 선수의 시원한 slap shot 굴절된 거 골대와 김용 골리 맞고 들어갔습니다. 자, 사이드 지점 쪽 퍽을 계속 돌리고 있는 스켈리도 타이탄스입니다. 자, 퍽을 빼냈는데요. 여기에서 이선호, 여기서 sweep shot! 자, 이를 막아내고 있는 용현호 골리입니다. 자, 저기서 face-off 따낸 쪽은 스켈리도 타이탄스인데요. 여기에서 slap shot! 시원한 slap shot을 뽑아내고 있는 아론 게디 선수입니다. 네다이켄 롱패스 난 거 또 인터셉트 됐습니다. 2대1 상황이 됐고요. 여기서 패스 나간 거 슈팅! 강경 선수에게 절대적으로 좋은 기회였는데 김영 골리가 멋진 선방 보여줬습니다. 인빅투스 웨이브즈 슈팅, 그렇지만 인빅투스가 블락을 했고요. 자, 13번 김성 선수가 빼냈는데요. 여기 슈팅 정면을 향했습니다. Face-off 따내는 스켈리도 여기 슈팅 들어갔습니다. 이선호 선수의 득점. 자, 이선호 선수가 빈 공간 쪽으로 아주 순간적으로 아주 잘 찔러 넣었습니다. 3대4 한 점 차로 추격을 하게 되는 스켈리도 타이탄스입니다. 인빅투스 웨이브즈 엉켰고요. 패스 나간 거 여기 슈팅. 자, 이도형 선수 슈팅이었는데요. 이를 김용 골리가 각도를 좁히면서 또 잘 막아냅니다. 그래서 파워플레이기에 여기서 slap shot. 아, 박태환 선수의 강한 slap shot인데요. 리바운드를 해내기도 힘들 정도로 강한 slap shot이 나왔습니다. 김현민입니다. 뒤쪽 빼준 거 여기서 slap shot 한 척하면서 빠른 슈팅. 자, 반한 선수의 재치 있는 플레이인데요. 김용 골리도 아주 순간적으로 잘 막아냅니다. 타이탄스 퍽을 빼줬고요. 저스틴 린제 옆쪽 빼줬습니다. 김우현입니다. 여기서 슈팅. 자, 용현호 골리 막아냈습니다. 웨이브즈 퍽을 돌리면서 강사무엘입니다. 강사무엘 뒤쪽 빼줍니다. 김은준 여기 슈팅. 자, 이를 잘 막아내는 김용 골리입니다. 타이탄스 Riley Horgan입니다. 한 바퀴 돌면서 패스 나간 거 제이미 코틴의 슈팅. 광고 보고 오겠습니다.
인빅투스 4대3 앞선 가운데 3피리어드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지금 사이드 지점 쪽 몰고 있는데 여기 슈팅! 마노스 볼리카키 선수의 순간적인 슈팅이었습니다. 아, 굴절까지 갔네요. 자, 여기서 사이드 지점 쪽에서 롱 패스 나간 거 이상엽입니다. 아, 패스 좋았는데요. 김현민입니다. Wide open 찬스. 자, 뒤쪽 갔었고요. 여기서 슈팅! 자, 슈팅까지 지금 잘 연결하는 김현민 선수입니다. 사이드 지점 쪽. 아, 지금 잘 뺐고요. 지금 패스가 잘 이어서 나갑니다. 뒤쪽 나간 거 fumble 됐는데요. 여기서 슈팅! 강경훈 선수에게까지 슈팅이 왔는데요. 좋은 찬스 아쉽게 됐습니다. 웨이브즈 behind net 지점 한구용 behind net입니다. End line 지점 쪽 뒤쪽 빼준 거 슈팅! 자, 윤구희 선수의 좋은 패스와 김홍희 선수의 순간적인 좋은 슈팅이었습니다. 자, 사이드 지점 쪽. 자, 지금 박태환 돌파합니다. 아, 여기서 박태환 선수 스틱에 걸려 넘어졌는데요. 네다키 선수의 tripping 페널티로 인빅투스가 파워플레이 기회를 얻게 되겠습니다. 박태환 슈팅! 여기서 아, 그렇지만 다시 슈팅 나간 거. 자, 리바운드 된 거 이도형입니다. 슈팅 들어갔습니다. 자, 인빅투스 2점 차로 도망가는 골을 성공시켰습니다. 자, 리바운드 득점의 귀재 이도형 선수의 득점입니다. 5대3으로 앞서 나가는 인빅투스 웨이브즈입니다. 그 전에 이상엽 선수의 플레이도 상당히 좋았습니다. 자, 패스 찔러준 거 사이드 지점 쪽 반한수입니다. 여기서 백핸드 샷 들어갔습니다. 자, 순간적인 백핸드 샷인데요. 자, 인빅투스 웨이브즈 6대3으로 승기를 잡습니다. 자, 디펜스 지점에 있었던 반한수 선수가 자신있게 득점에 성공을 합니다. 자, 혼전 상황인데요. 이수혁입니다. 이수혁 뒤쪽 빼줬고요. 아, 여기서 1대1 상황. 아, 그렇지만 팀알링가 선수 좋은 찬스를 놓치게 되네요. 자, face-off 이상헌입니다. 슈팅! 자, 이를 막아내고 있는 김영우 골입니다. 리바운드 내주지 않고 깔끔하게 막아내네요. Face-off 스켈리도 타이탄스 잡아냈고요. 뒤쪽 빼줬습니다. 여기서 타이거 린제의 슈팅! 이번에는 인빅투스 웨이브즈의 공격인데요. 2대1 상황인데요. 패스 찔러줬습니다. 함정우의 슈팅! 여기서 리바운드 샷 들어갔습니다. 함정우 선수에게 순간적 1대1 상황. 자, 리바운드 찬스까지는 여지없이 놓치지 않는 함정우 선수입니다. 7대3으로 앞서 나가는 인빅투스 웨이브즈입니다. 스켈리도 타이탄스 돌파 지금 시도하고 있고요. 사이드 지점 쪽 Riley Horgan입니다. Riley Horgan 여기 슈팅! 자, 이를 용현호 골리가 막아냅니다. 인빅투스 웨이브즈 자, 제치고요. 이도형입니다. 이도형 여기서 슈팅! 자, 이번에는 슈팅을 잘 살려냈습니다. 자, 스플러튼 여기 슈팅 블락됐고요. 자, 김성준입니다. 여기서 wrist shot! 자, 이를 용현호 골리가 catching glove로 잘 막아냅니다.
인빅투스 웨이브즈 패스 나갔고요. 함정우입니다. 자, 여기서 강경훈, 여기서 wrist shot 들어갔습니다. 강경훈 선수 오늘 경기로 지금 해트트릭을 기록하게 됩니다. 8대3으로 앞서 나가는 인빅투스 웨이브즈입니다. 골게터로서의 아주 정교한 슈팅을 뽑아내고 있습니다. Face-off 스켈리도 타이탄스 따냈고요. 김성준, 김의현입니다. 여기서 wrist shot 막아냅니다. 인빅투스 웨이브즈. 자, 보드 진영 쪽에서 퍽다툼 치열하게 펼쳐지고 있고요. 자, 뒤쪽 나갔습니다. 한구용입니다. 여기서 slap shot! 아, slap shot의 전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인빅투스 웨이브즈 뒤쪽 behind net 지점, behind 여기 슈팅! 한구용 선수가 전후좌우로 아주 맹활약을 지금 펼쳐주고 있습니다. 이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경기 종료됐습니다. 인빅투스 웨이브즈가 스켈리도 타이탄스에 8대3으로 완승을 거둡니다. 인빅투스 웨이브즈는 승점 2점을 추가하면서 승점 8점이 되며 동양이글스를 제치며 단독 선두에 오르게 됐습니다. 7경기 MVP는 해트트릭을 기록한 강경훈 선수로 선정됐습니다. 축하합니다. 다음 경기는 6월 13일 토요일 9시 인빅투스 웨이브즈 대 동양이글스의 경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게임 있는 이 주말마다, 게임 있는 주마다 헬스도 하고 이제 운동 열심히 하다 보니까 또 자연스럽게 이렇게 MVP가 따라오는 것 같아서 너무 너무 좋고요. 또 이제 다음 게임도 더 준비 열심히 해서 이제 또 MVP 받도록 노력해야죠. 은진이 형이랑 정우 형한테 이 찹쌀떡 저한테 돌리겠습니다.